오늘 피부 상태가 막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지금 트러블이 좀 많이 올라온 상태여가지고 그래서 더욱더 가볍게 선크림만 바르려고 합니다. 에이지투웨니스 같은 경우는 유무기자차의 장점을 모두 담은 아이입니다. 쿠션 형태죠. 제가 추천하는 다른 제품하고 다르게 뭐 튜브형, 앰플 이런 식이 아니라 얘는 쿠션형이라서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덧바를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. 본품 하나 뜯어가지고 넣고 여기 리필용이 하나 더 들어있었습니다. 에이지 투웨니스의 가장 큰 장점을 꼽으라면 늘 그렇다시피 쿠션도 그렇지만 촉촉함이죠. 모양을 뭉개뜨리는 것 같아서 뭔가 으, 죄책감. 반반 테스트이기 때문에 오! 살짝 피부톤보다 밝아가지고 톤업 효과도 있어요. 근데 바를수록 뭔가 물이 팡팡하고 터지는 느낌? 수분감이 진짜 가득가득합니다. 근데 그 수분감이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기름져서 올라오는 그런 윤광 효과가 아닌 정말 수분이 가득해서 수분이 피어나는 느낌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른 쪽 그리고 안 바른 쪽을 보시면은 피부톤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. 되게 부담스러운 그런 백탁 효과 느낌이 아니라 그냥 피부를 이렇게 누리끼리 했던 저의 피부를 그냥 자연스럽게 한 톤 탁 올려주는 제가 말한 아까 그 물광 효과 보이시죠? 이게 촉촉한 게 에센스가 무려 오십팔 퍼센트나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인진쑥, 달맞이꽃, 자작나무 수액 같은 게 들어있어서 이런 수분 팡팡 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